나마스테. 안녕하세요. Crow Yoga의 깊은 바다 마리나입니다. 오늘은 챌린지 일곱 번째 날 아르다바다 파드모타나사나를 함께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매트 한 장 깔아주시고요. 매트 앞쪽으로 서주세요. 두 다리 가지런하게 모으시고 한 손은 아랫배, 한 손은 가슴에 둡니다. 눈 감으셔도 좋고요. 코끝 응시하셔도 좋아요. 숨 한번 비워내고 코로 마셔요. 코로 내쉽니다. 코로 마셔요. 코로 내쉽니다. 아랫배부터 채워봅니다. 마시고 가슴부터 비워냅니다. 내쉬어요. 마시고 아랫배, 중앙, 가슴 내쉬며 가슴, 중앙, 아랫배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잠시 참고 내쉽니다. 참고 마셔요. 참고 내쉬어요. 마시고 참고 내쉬어요. 참고 자연호흡 돌아갑니다. 양손 내려서 차렷. 수리아 나마스카라 A형 첫 번째. 양손 위로 높게 합장. 상체 숙여 손 반려바닥 짚고 고개 숙입니다. 고개 들며 발 뒤로 플랭크 자세. 무릎 가슴 턱 바닥. 발등 내려놓고 부장가. 엉덩이 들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다섯 번 호흡. One, two, three, four, five. 발 앞으로 상체 숙여 일으키며 양손 머리 위로 차렷. 두 번째 마시며 hands up, 내쉬며 forward bend, 마시며 head up, 발 뒤로 플랭크, 내쉬며 아쉬탕가 나마스카라사나, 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One, two, three, four, five. 발 앞으로 head up, 내쉬며 상체 깊숙이 forward bend. 일어납니다. Inhale, hands up. 내쉬며 차렷. A형 마지막 양손 위로 높게 아래로 깊숙이 고개 들고 발 뒤로 플랭크, 무릎 가슴 턱바닥, 부장가, Down dog. One, two, three, four, five. 고개 들어 발 앞으로 고개 숙여 이마 정강이 높게 일어나 손 위로 뻗고 손 내려서 사마스티티. B형 무릎 접어 웃카타사나 가슴 펴고 손 머리 위로 상체 숙여 손 짚고 이마 정강이 고개 들고 jump back 차투랑가 우르드바 up dog 아도무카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Warrior one 손 짚고 차투랑가 우르드바 아도무카. 왼발 앞으로 비라 원. 손 짚고 발 뒤로 차투랑가 우르두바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고개 들고 무릎 접어 점프. 고개 숙이고 무릎 접어 우카타사나. 무릎 펴 차렷. 두 번째 마시며 우카타, 내쉬며 우타나사나. 마시며 head up, 무릎 접고 jump back. 마시며 우르두바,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앞으로 무릎 직각, 전사 일 번. 손 짚고 오른발 back 차투랑가 우르두바 아도무카. 왼발 앞으로 전사 일 번. 손 짚고 차투랑가 우르드바 무카 아도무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무릎 접고 점프 앞으로 상체 숙여 이마 정강이 무릎 접고 의자 자세 무릎 펴 차렷. 마지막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점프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오른발 앞으로 마셔요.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왼발 앞으로 마셔요. 전사 일. 내쉬어요. 차투랑가. 마시고 내쉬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점프. 내쉬어요. 의자 자세 마시고 차려 내쉽니다. 아르다바타 파드모타나사나 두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오른 무릎 접어서 발 왼쪽 허벅지 위로 깊숙이 놓으셔서 오른팔 뒤로 감아 엄지발가락 잡아줍니다. 상체 숙여서 왼손 반려바닥 짚어주시고요. 천천히 고개 숙여 내려갑니다. 자세 유지. One, two, three, four, five. 고개 들고 왼무릎 접어서 중심 잡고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쉬며 사마스티티. 두 무릎 구부려 왼다리 들어 올리세요. 오른 허벅지 위에 왼발, 왼손 뒤로 엄지발가락 잡고 상체 숙입니다. 오른손 반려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자세 유지. One, two, Three, four, five. 고개 들고 오른 무릎 접어서 중심 잡고 마시며 올라오세요. 왼발 내려놓고 내쉬며 사마스티티. 호흡 정리합니다. 네, 여기까지 칠 일째 날 함께 보았습니다. 팔 일째 날도 함께 하시죠. 함께 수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